오랜만이다 근데.
그니까. 응.
하트를.
아니, 카트는 지금 안 해도 돼. 예? 갑자기 무슨 옷쇼핑, 이케아에서 옷쇼핑이네.
컨셉.
귀 한번 열어줘. 진짜 귀여워. 집으로 돌아갑니다. 오늘 이케아 사람 진짜 많았어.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이죠? 오늘 나 화가 많아. 이게 약간 파란색 쿠션이 집이라서 두 가지 사왔어요. 이거하고
이런 느낌. 봉투에 담겨있을 때보다 훨씬 주황주황한 느낌. 이런 느낌. 이것도 약간 뭐라고 하지? 벨벳은 아닌데 벨벳 같은 약간 그런 느낌. 짠! 가을 같다.
저기 보이는 이게 이케아 건데 여기 제품인가 봐요. 이 라인인 것 같은데 이거는 약간 이거는 이따가 화장실 가서 한번 저희 집 가고. 오늘의 이케아 리스트.
이거는 걸음마, 망, 또 이렇게 한 건데 이 손잡이 이렇게 있는 게 하나 있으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사왔어요. 이거는 가격이 7,900원이고 사이즈는 이렇게 손잡이 있는 망 중에 가장 컸어요.
그리고 이거는 뭐 많이들 사시는 건데 이거 원래는 작은 것까지 있는 걸로 샀었는데 30개짜리 이거 큰 거는 확실히 쓰다 보니까 살림하다 보니까 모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10개 하나 더 사왔고, 그리고 요리할 때 한 번씩 타이머 없는 게 조금 아쉬워가지고 사왔는데 이게 3,900원이었나? 근데 색깔은 이렇게 파랑하고 빨강 그리고 약간 연두 초록 같은 거 있었어요. 그리고 이거 볼은 유리볼인데 뭔가 이렇게 영상 촬영할 때 음식 이렇게 유리볼에다가 하는 거 온유님이 그렇게 하는 거 보고 유리볼 우선 하나만 사왔고, 이건 3,900원, 더 훨씬 큰 사이즈는 4,900원. 그리고 살다 보니까 이 냄비 받침이 하나만 있으면 엄청 불편하더라고요. 밥, 냄비 이런 여러 개 둘 때 그래가지고 이거 3개에 2,900원인가? 코르크 냄비 받침? 그래서 이것도 사왔어요. 이거는 참 계속 못을 받는다. 남편이 화장실 청소 담당인데 물기 제거기도 꼭 사고 싶다 했던 이 물기 제거제.
일단 그 제품입니다.